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 전해드립니다. 부안해양경찰청은 관내 시기별 고질적 기업형 불법어업 현황을 파악하여 유관기관 협업을 통한 맞춤형 단속 활동을 실시하고자 이천이십 년 십이월까지 관내 고질적 기업형 불법어업 특별단속을 실시한다고 지난 이일 밝혔습니다. 그간의 중점 단속에도 불구하고 불법어업 발생 건수는 오히려 증가하고 불법어업 행위가 성행하여 지역민의 강력한 단속 요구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부안해경에서는 시기별 해역별 특성에 따라 불법 조업에 대한 맞춤형 단속을 실시하고 V-PASS 시스템을 활용해 불법어업 전력 어선 등에 대한 검문 검색을 강화합니다. 부안해경 관계자는 수산자원을 남획하는 불법어업에 대해서 강력한 단속으로 어업 질서를 확립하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